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지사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오실 때 반드시 해야 될 또 하나가 있으십니다. 그것은 바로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구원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온 자임과 동시에 너희를 분열시키기 위해 온 자이다. 너희를 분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런데 이 분리됨 자체에 반발하고 공격하고 분쟁이 일어나는 공동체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것인데, 문제는 여러분, 이것이 가족과 친척과 같은 가장 가까운 관계 가운데서도 분명하게 일어난다는 것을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면 가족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 믿고 난 이후부터 우리 삶이 지옥이 됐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예수 믿고 나서 우리한테 왜 이렇게 지옥처럼 맨날 싸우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하나님 뜻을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 그 가운데 얼마든지 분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분쟁 자체를 옳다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역사를 여러분 잘 살펴보면 이런 구별을 위한, 거룩을 지키기 위한 분쟁은 매 순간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니면 부모와 자녀나 남편이나 아내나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었을 때, 그치, 이게 진리지, 감정, 지식 다 내려놓고 이거 붙잡자. 여러분, 그게 은혜 가운데 변화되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가, 정말 주님과의 관계가 내 인생의 최고의 관계이기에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가족의 외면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은요, 주와 복음을 위해 가족과 친구와 물질과 재산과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고 그들이 고백합니다. 어느 누구나 가족을 뛰어넘는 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는 뛰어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뛰어넘지 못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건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으로 붙잡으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셔서 때때로 분쟁의 순간도 있고 어려움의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 모두를 형통하게 하시고 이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러한 가정과 믿음으로 회복시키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